자, 오늘 할 거는 여기 보시면은 자, 이백사십 상위 스윙 검색기에다가 김병길님이 조건 추가한 검색식을 어, 꼬라방님께서 글을 올려놓으셨고 요거를 같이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실전 투자 스터디 매매 전략이 있어요. 여기 가시면은 김병길님이 유월 매매일지 종목 발굴 시 주의사항이라고 해가지고 적어주신 것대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 일단은 여기 다 적어주셨어요. 매매 원칙도 적어주셨고요. 이 밑에 어, 승률도 다 적어주셨어요. 그래서 종가 베팅 승률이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나오신다고 말씀을 어, 해주셨습니다. 자, 이 일곱 가지 조건들을 하나하나 한번 어, 만들어 볼게요. 추가할 조건들은 친절하시게 사진으로 찍어서 올려주셨는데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서 일 번 조건, 양봉의 윗꼬리가 캔들보다 길면 제외. 자, 일단은 새 조건식 새로 작성을 눌러주시고요. 조건 검색 중에서 패턴 정의라고 하면 패턴 분석에 패턴 정의가 나오네요. 요거를 누르고, 자, 일단 영봉전이고요. 일봉이고 몸통의 길이가 직전봉 종가의, 이거는 사용 안함으로 하셨고, 이것도 사용 안함으로 하셨고, 자, 윗 그림자가 몸통의 칠십 퍼센트, 그리고 요거는 사용 안함, 그리고 아래 그림자가 몸통의 몇몇 프로. 이 그림자라고 하는 게 꼬리인 것 같아요. 패턴 정의 수치 백으로 하셔야 된답니다. 윗그림자가 몸통의 백 퍼센트 이상이라고 하는 거는 꼬리가 몸통과 똑같다는 말이에요. 백 퍼센트 이상인 경우를 제외한다 라고 추가를 해야 되는 거죠. 몸통과 꼬리가 일 대 일이라는 소리예요. 어, 백 퍼센트라는 거는 일 대 일이고요. 몸통보다 길이가 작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는 백 퍼센트 이상이면 패스해주세요 라는 뜻이죠. 일단 추가를 해가지고 어, 느낌표를 누르면 여기 아니다라는 말이에요. 그 말은 뭐냐? 백 퍼센트 이상인 경우가 아니다. 몸통이 더 긴 경우를 찾아주세요 라는 뜻이죠. 그러면 이게 만약에 느낌표를 안 붙이려면 여기에다가 백 퍼센트 이하로 넣으면 되나요? 그러니까 제가 느낌표를 안 넣으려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 느낌표가 막 들어가고 이러면 복잡해지잖아요. 그러니까 복잡하지 않게끔 만들려고 한번 해보는 거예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전고점 돌파한 종목의 분봉상 대량 거래가 동반 하락한 종목은 제외. 기간 내 등락률로 해서, 야, 이거 어렵다. 이게 의외로 쉬울 수가 있어요. 의외로. 자, 이거를 삼십 분 주기로 해놓고요. 뭐 오늘 영봉정 딱 지금 기준에서 삼 봉 이내면 한 시간 반 이내죠. 한 시간 반 이내에서 시가 대비 종가. 근데 이 시가가 어느 시가예요? 이내는 모두예요. 이 모두의 시가네요. 그러면 한 시간 반 전의 시가네요. 그렇지. 삼 봉 이내니까 세 봉 중에 두 번째 봉에서 첫 번째 봉의 시가 대비 종가가 마이너스 오 퍼센트 이하면 뜨는 거고, 각각이네. 어, 맞아요. 제가 착각한 거야. 그러니까 세 봉 이내에서 요런 게 발생이 되면 말을 해달라라고 하는 거니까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럼 마이너스 오 퍼센트로 어, 하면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세 번째, 전고점 돌파한 양봉의 갭이 오 퍼센트 이상인 종목은 제외. 이건 쉽다. 주가 등락률에서 일 주기 일 봉전 어제의 종가 대비해서 영봉전의 시가가 오 퍼센트 이하인 종목을 어, 찾아주세요입니다. 어, 쉽죠? 어, 요거는 그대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네 번째, 당일 양봉이 전고점을 터치하고 내려온 종목은 제외. 자, 지금 정리를 제가 한번 해드릴게요. 이 사 번 같은 경우는 무슨 의미냐면 우리가 백이십 일 중에서 고점을 검색을 해놨잖아요. 그러니까 백이십 일을 고점을 돌파를 했지만 더 차트를 길게 보니까 예전에 고점을 맞고 내려왔네. 그러니까 백이십 일 안에 고점은 돌파는 했지만 그 전 고점은 돌파를 못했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백이십 일 신고가긴 한데 그 이전 고점에서 맞고 떨어진 애들을 찾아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렇게 하면 되겠다. 신고가를 어, 고가가 이백사십 봉 중에 신고가를 찍었고 그 다음에 종가가 이백사십 봉 중에 신고가가 아닌 거 <laughs> 찍으면 되는 거잖아요. 여기다 느낌표 주면 되는 거잖아. 이거 아니에요? 여기다 가로치고 어때요? 제 생각에 이거 지에이치 이렇게 묶어서 하는 거 맞는 거 같은데 H가 느낌표. 결국 종가가 신고가가 아니란 거죠. 그러니까 신고가를 이백사십 일 안에 딱 쳤다가 그 고가를 넘어서지 못하고 종가가 내려온 거지. 근데 그 내려온 거는 한 호가 밑으로 내려와도 저는 안 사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근접률이 상관이 없는 거지. H의 종가가 고가여야 되는 거 아니냐고요? 제 생각엔 종가가 맞다고 생각하는 게 종가로 해야 이백사십 봉 중 신고가가 아닌 게 되는 거죠. 이전 고점을 넘어가지 못하는 애들을 걸러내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가로를 묶는 건 맞아. 신고가고 신고가가 아닌 거를 제외한다. 다 만들고 어, 해보고 수정할게요. 자, 그리고 다섯 번째, 당일 양봉이 이전 거래량 평균 삼십만 주 이하 종목. 이 평균 거래량이랑 뭔가 과연 평균 거래량이라는 조건이 있네요. 평균 거래량. 일단은 저기 꼬라방님께서는 오거래일로 하셨어요. 자, 이게 영에서 삼십만 주 이하면 찾지 않는 걸로. 맞아요. 터치하고 내려온 거를 걸러주기 위해서 이걸 하는 거예요. 자, 종가가 신고가인 거를 고르면 당연히 내려간 건 안 나오니까 그냥 종가가 신고가인 조건만 넣으면 된다. 그렇지. 자, 이거를 거를 필요 없이 이백사십 일과 종가가 신고가인 거를 넣어 놓으면 맞은 게 안 나오니까 어, 더 깐깐한 거니까 F는 평균 거래량이 삼십만 주 이하이면 안 된다. 아니면 이걸 삼십만 주 이상이라 그러면 되잖아. 그리고 구구구구구 수정하고 이건 느낌표 빼고, 아 이거 일봉전 기준으로 할까요? 일봉전 기준. 오늘은 당연히 오늘 거를 합치면 삼십만 주 이상이 되겠지. 그러니까 오늘의 전일 평균 거래량이 오늘을 제외하고 어, 일봉전 기준이 맞죠? 일봉전이 삼십만 주 이상이고 아 구구보다 작으면은 어, 요렇게 가면 될 것 같아. 당일 조건 중 거래량 백만 주 이하 종목 제외니까 백만 주 이상이면 되잖아요. 그러면 그냥 거래량으로 가면 돼요. 오늘 거래량이 백만 주 이상인 거 추가 맞죠? 그리고 마지막 당일 고가가 상한가 찍고 내려온 종목 제외. 아 이건 쉬워. 상한가 치면 되거든요. 상한, 그냥 상한 쳐야 되겠다. 장중 상한 이탈. <laughs> 요걸 하면 되잖아요.
요거를 추가하고 장중상한 이탈 하지 않은 거 느낌표인 거 맞죠? 오케이. 자, 그럼 처음부터 볼 테니까 오류를 지적해 주세요. 첫 번째, 전고점 돌파한 양봉의 윗꼬리가 캔들보다 길면 제외한다. 윗그림자가 꼬리예요. 윗그림자가, 그럼 꼬리가 몸통보다 작은 것만 찾아내달라. 두 번째, 자, 삼십 분 봉 기준으로 해서 세 봉 이내에요. 어, 두 시부터 시가 대비해서 종가가 오 퍼센트 이하로 떨어진 봉이 있으면 알려줘. 시가 대비 종가가 마이너스 오 퍼센트라는 뜻은 뭐냐면 삼십 분 동안 오 퍼센트 이하 하락한 종목을 찾아달라는 말이고요. 아, 이거 빼야 되죠. 이하기 때문에 오 퍼센트 이상과 오 퍼센트 이하. 음봉 찾는 거, 음봉. 이하면 마이너스 육, 칠인 거죠. 그러면 이상으로 해야 되네. 이상으로. 이상만 찾아줘. 그러면 느낌표 안 붙여도 되죠. 어, 이상 맞는 걸로 갑니다. 어, 세 번째, 자, 주가 등락률 일 봉 전 전고점 돌파한 양봉 갭이 오 퍼센트 이상인 종목 제외니까요. 오늘의 갭이 오 퍼센트 이하인 종목만 찾아달라는 말이에요. 그리고 시가 대비 오 퍼센트 이하인 것만 찾는 거 맞고요. 그리고 자, 오늘의 고가가 이백사십 봉 중 신고가예요. 그 말은 뭐예요? 일 년 이내에 전고점을 돌파를 했어요. 고점이. 근데 그 전고점을 돌파했는데 오늘의 종가가 그 고점 위에서 끝난 게 아니라 그 고점 아래에서 끝난 거예요. D랑 E가 가로로 묶이고 아닌 거. 어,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이렇게 하면 이백사십 일 중에 신고가인 것만 찾아내신다고 말씀드렸는데 그건 아니고 앞쪽에 조건들이 또 있잖아요. 거기 중에서 골라진 애들 중에서 얘네가 아닌 거를 찾는 거기 때문에 어, 앞에 거는 고가, 뒤에 거는 종가. 맞아요. 이거 맞는 것 같아. 요거를 주로 해서 육백으로 해볼까요? 아, 구십구 주밖에 안 돼요? 백이십 봉 되는데요? 그러면 주 해서 백이십 봉으로 할까요? 그러면 육백이잖아요. 그럼 어차피 우리 차트가 초기 설정이 육백이니까 주봉 백이십 하면은 육백일 거를 하면 되잖아요. 아이디어 어때요? 저는 주봉으로 할래요. 주봉 백이십으로 할래. 왜냐면 제 스타일이니까. 저는 제 스타일로 한번 해보고요. 이거를 각자 상황에 맞게끔 해서 하면 될 것 같은데요. 그리고 일 봉 전 오 봉 평균 거래가 삼십만 주 이상인 거. 맞아. 완성됐습니다. 이거 완성된 거야. 네, 완성된 거예요. 여기에서 대상 변경을 눌러요. 대상 변경을 눌러서 포트폴리오에 여기 상위 샘플을 제가 지금 다섯 종목을 넣어놨죠. 그 다음에 리을, 어차피 뭐 리을자 제외해도 그 다음에 확인을 누르고요. 여기서 요거를 네 조건씩 저장. 이거는 김병길님 이백사십 일 상위 조건 검색 요렇게 해서 넣어놓겠습니다. 오늘 해서 뭐 바로 내일부터 쓰는 건 아니고 이것도 검증이 들어가야죠. 검증을 한 뒤에 같이 한번 완벽하게 좀 만들어 가지고 하도록 하겠습니다.